인문학 튜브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귀납법에 대해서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가설과 실험에 의한 논증, 그리고 가설과 관찰에 의한 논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논리학 교과서에서는 이 두 가지를 나누지 않고 그냥 가설에 의한 논증 이렇게 하고 이 두 가지 종류를 그 안에서 그렇게 설명을 해요. 그런데 저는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니까요, 이 두 가지를 처음부터 나눠서 가르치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이렇게 나누는 편입니다. 그럼 여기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귀납 논증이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수학이 아닌 과학에 사용하는 논증입니다. 그 성격 자체가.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지만 자연과학이랑 사회과학은 상당히 많이 달라요. 물론 자연과학도 그렇고 사회과학도 그렇고 가설을 일단 세우고 그 가설을 증명하는 과정이 바로 그 과학의 전부죠. 하지만 그 증명을 할 때 자연과학에서는 실험을 하지만 사회과학에서는 관찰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나눠서 설명하는 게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가설과 실험에 의한 논증입니다. 그래서 argument from hypothesis and experiment 이렇게 얘기하든지 아니면 hypothetical argument with experiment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자연과학, 즉 물리학, 화학, 생물학, 의학, 그렇죠? Physics, chemistry, biological sciences, medicine 이런 겁니다. 근데 요런 귀납 논증은 당연히 앞에서 얘기한 확률 통계, 패턴, 인과관계 이런 거를 다 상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전제가 너무 길고 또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생략을 했습니다. 보통 우리는 과학적인 지식을 신문을 통해서 접하죠. 학술 논문을 다 읽어보질 않죠. 그냥 기자들이 얘기한 그런 것을 그냥 믿고 봅니다. 물론 그 가운데 많은 오류가 발생하기도 하지만 그 결론이라는 것은 그렇게 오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얼마 전까지 달걀을 하루에 한 개 이상 섭취하면 건강에 위험하다. 이런 과학적 결론이죠. 이렇게 우리가 믿고 있었죠. 근데 지금은 바뀌었죠. 달걀을 하루에 3개 이상 먹어도 아무 이상 없다 그래요. 근데 이걸 사람들이 봐라, 과학자들 다 엉터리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지금 이 귀납법을 공부하시면 알겠지만 과학이라는 게 원래 이런 겁니다. 과학에는 절대적인 진실이라는 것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제가 얘기한 과학은 수학이 아닌 과학을 얘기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학적 결론과 과학적 전제는 항상 변할 수가 있습니다. 자연과학이라는 것은 자연현상을 설명하려는 거고요. 사회과학이라는 것은 사람들의 행동을 설명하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과학은 항상 가설을 세웁니다. Hypothesis. 그 가설이라는 것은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럴 거다라는 것을 그냥 추정을 하는 거죠. 그걸 일단 가설을 세운 다음에 그 가설을 자연과학 같은 경우는 실험을 통해서 테스트를 해본 결과 그 가설이 맞다. 그러면 그게 이론이 되죠. 그 이론이라는 것이 하나의 논증입니다. 귀납 논증. 그래서 그 이론은 더 좋은 논증이 나오면 옛날에 존재했던 그 이론은 사라지고 새로운 이론이 있다 이렇게 해죠. 하지만 새로운 이론이 맞다 이런 것도 과학에서는 이게 진리다 이런 게 아닙니다. 언제든지 바뀔 수 있고 더 좋은 설명 방법이 나올 수도 있고, 더 좋은 설명 방법이라는 것은 결론이 맞더라도 이게 왜 맞는지에 대한 그 전제가 다른 전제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예는 뭐였냐면요. 거의 한 30년 전이죠. 그쪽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그때 생각하기를 달걀은 콜레스테롤이 많기 때문에 안 먹던지 아니면은 한 하나 정도만 먹어야지 이상이 없지 않을까, 이렇게 가설을 세운 거죠. 그리고 동물 실험을 먼저 했겠죠. 그리고 동물 임상을 끝내고 사람을 통해서 실험을 해가지고 그 수치를 쟀겠죠. 그래서 이런 결론이 나왔죠. 근데 한 20년 지나고 보니까 달걀을 하루에 무지막지하게 먹는 사람도 건강하게 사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또 왜 그런가? 그러면서 그 hypothesis가 흔들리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계속 연구를 해보니까 아, 이게 달걀 때문에 그런 게 아니구나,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전제뿐만이 아니라 결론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죠. 그러면 두 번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랑 좀 연관이 되는 건데요. 요거는 현재 최근 들어와서 바뀐 건강 상식입니다. 이게 과학자들이 연구한 연구 결과가 바뀐 거죠. 이제 과학계에서의 그 컨센서스가 완전히 바뀌었죠. 그래서 이게 옛날 argument입니다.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쌓이면 심장마비를 일으킨다. 얼마 전까지 이게 과학계의 정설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믿고 있는 과학자들이 있어요. 의학자죠. medical scientist들이요. 지금 와서는 이게 바뀌어서 이 콜레스테롤이라는 것은 말하자면 소방관 같은 거라고 합니다. 콜레스테롤이 문제가 아니라 설탕을 섭취하는 거가 문제다. 지금 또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그 설탕에는 fine carbo가 같이 들어간다고 해요. 빵이라든지 백미라든지 이런 걸 먹으면 그게 몸속에 들어가면 탄수화물이 완전 설탕으로 다 바뀌기 때문에 그 당이 올라가면 혈관에 염증이 생기게 되고 그 염증을 막기 위해서는 콜레스테롤이 그 혈관에 들러붙는다 그러죠. 뭐 이렇게 지금은 바뀌었어요. 그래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어느 정도 높아가도 콜레스테롤 약을 먹을 필요가 없다. 그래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어느 정도 돼야지 약을 먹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바뀌어요. 그리고 옛날에 콜레스테롤이 어느 정도 올라가면 심장마비를 일으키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약을 먹어라. 그게 어떤 사람들은 세기의 사기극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 여러 말들이 많습니다. 이렇듯이 과학이라는 것은 변하게 돼 있고요. 과학의 절대적인 진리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귀납적 논증이니까. 그래서 전제가 이렇게 됐을 때 결론이 참일 가능성이 높았는데 이 전제가 완전히 막혀버렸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틀린 결론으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예, 요건 어떤가요? 와인을 하루에 한 잔씩 마시면 심장병을 예방할 수 있다. 요거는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과학 논문이죠. 그래서 요게 아주 인기를 끌고 있는 과학 상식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술을 마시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술 마셔도 심장병까지 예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것 때문에 지금 와인이 엄청 팔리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과학적인 실험 결과를 한 여러 가지 전제들이 있겠죠. 가설을 세워서 이런 결론에 이르렀다. 그런 이제 논문 발표가 나오고 또 여러 번 실험을 해서 이제 이런 게 나온 겁니다. 하지만 제가 최근 논문에서 본 거는 이거는 도저히 말이 안 되는 얘기라는 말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사람마다 다르고, 그리고 와인을 하루에 한 잔씩 마셨을 때 심장병이 예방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지만 그것 때문에 다른 장기가 망가질 확률이 너무 높다는 거예요. 그런 또 얘기가 있고요. 그리고 어떤 논문에서는 술은 아예 안 마시는 게 제일 좋다는 겁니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의 뭐 pseudo science, 비과학 정도로 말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과학자들 가운데. Physics를 한번 보죠. 뉴턴의 힘의 법칙이죠. F equals ma. 힘이라는 것은 mass죠. 질량 곱하기 acceleration, 가속도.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힘이 나온다는 거죠. 이것이 지금은 이제 아주 공식적으로 틀렸다 이렇게 나와죠. 뉴턴의 법칙은 다 틀렸다 그러죠. 이 F equals ma라는 이 물리학적 결론이 틀린 이유는 이 real world, 실제 세상에서는 이 friction, 마찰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이 뉴턴의 이런 것은 다 말이 안 된다. 이게 또 한 설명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시기별로 보면은 Newtonian mechanics라고 하죠. 그 뉴턴 시대를 지나서 그 Einsteinian이라고 하죠. 아인슈타인 시대를 지나서 지금 post Einsteinian 시대라고 합니다. 양자역학의 시대가 열렸죠. 그죠? 이 quantum mechanic이라는 것을. 그래서 아인슈타인이 세계의 천재로 대중한테 알려져 있지만 아인슈타인의 시대가 본인이 살아있을 때 벌써 끝나요. 굉장히 짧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사실 이 물리학의 역사에서 보면은. 하지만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죠. 하지만 제가 여기서 포커스를 두고 싶은 것은, 저는 물리학자가 아니고 철학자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말하려고 하는 것은 과학이라는 것이 이렇게 절대 진리가 될 수 없는 그러한 귀납 논증의 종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마지막은 제가 예전에 왜 인간의 눈에 하늘색이 파란색으로 보이는가? 하늘색이 파란색인 경우죠. 그럴 때 왜 그렇게 보이냐? 철학과 과학의 사고방식이 어떻게 틀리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했는데요. 이 위에 영상을 누르시면 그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과학적 논증을 제가 설명하는 겁니다. 가설을 세워서 이런 결론이 나왔죠. 조금 말씀드린다면 전제가 태양빛이 지구로 오는데요. 그 빛의 입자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파란색이 있고 붉은 계통이 있고 있는데 파란 계통이 이 wavelength가 좀 짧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눈까지 도착을 할 때 대기에서 오렌지색, 빨간색 이런 것들이 다 흡수가 되고 파장이 짧은 파란색 입자가 살아남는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눈에 들어오는데 우리 인간은 동물들과 다르게 파랑이라는 입자를 볼 수 있는 그 눈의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비전 스펙트럼이 그렇게 되기 때문에 개나 고양이나 하늘이 파란색으로 안 보이죠. 근데 인간이 이렇게 보이는 이유가 그래서 그렇다 겁니다. 이런 경우는 결론은 참인데 이 설명 과정이 전혀 다른 전제가 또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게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더 자세히 다른 식으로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게 또 새로운 argument가 되는 거죠. 예, 지금까지 가설과 실험에 의한 논증으로서의 귀납 논증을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가설과 관찰에 의한 논증입니다. 그래서 argument from hypothesis and observation. 그래서 hypothetical argument with observation 이렇게 얘기도 하고요. 사회과학과 심리학 또는 보건과학 같은 이제 응용과학에서 주로 씁니다. 그 넓은 의미에서 보면 사회과학이죠. 제가 이에 대해서는 앞에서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예를 곧바로 보겠습니다. 전제 1. 스타벅스 커피를 마시는 사람은 던킨 도너스에서 커피를 마시는 사람보다 소득 수준이 높다. 예, 미국은 그렇다고 해요. 예, 미국이 상당히 큰 나라죠. 그래서 주마다 income level이 많이 달라요. 캘리포니아가 income이 가장 높은 주고요. 뉴욕, 뉴저지, 버몬트, 매사추세츠 이런 데는 소득 수준이 높은 주고요. 그리고 사우스다코타, 미시시피, 알라바마, 웨스트버지니아 이런 데는 소득이 낮은 주입니다. 그리고 또 그 주 안에서 city 단위로 또 나눠지죠. 거기에 이제 스타벅스 수와 던킨 도너스 수를 비교해 놓은 도표가 있어요. 그래서 보면 확실히 잘 사는 주에서는 확실히 소득 수준이 높은 city는 스타벅스가 많고 소득 수준이 낮으면 던킨 도너스가 많다고 해요. 요거는 이제 관찰을 한 거죠. 그래서 실험을 한 게 아니라 이렇게 관찰을 해서 그렇다 이렇게 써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P1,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은 던킨에서 마시는 사람들보다 소득 수준이 높다.
그 일반적인 경우에 그렇다는 거예요. P2. 소득 수준이 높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학력이 높은 편이다. 이것도 대부분 경우 그렇죠. P3. 뉴욕 타임즈는 대부분 학력이 높은 사람들이 읽는 신문이다. 이것도 그렇죠. 반드시 그렇지는 않지만 대부분 그렇죠. 뉴욕 타임즈 구독률이 상당히 적은 편이에요. 대부분은 학력이 높은 사람들이 있죠. 일단 영어가 어렵고 읽기가 힘들고. 그런 고로 결론이 뉴욕 타임즈를 스타벅스에서 판매하는 것이 던킨 도너스에서 하는 것보다 효과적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회사마다 마케팅 부서가 있잖아요. 뉴욕 타임즈의 마케팅 팀들이 있어요. 이건 제가 실제 얘기입니다. 그래서 뉴욕 타임즈의 그 마케팅 팀들은 사회과학적인 조사를 하겠죠. 어디에다가 자신들의 신문을 비치를 해놔야 되고 판매를 해야 되나. 자기 팀에서 이렇게 회의를 하겠죠. 자기 부서에서. 그럴 때 이제 이런 argument를 쓸 겁니다. 던킨 도너스에서는 신문을 갖다 놓지 말고 스타벅스만 갖다 놓자. 그럼 그거를 테스트를 해야 되잖아요. 그 테스트가 어떤 실험을 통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과학에서는 관찰을 통해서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관찰을 해가지고 통계를 딱 내보니까 이런 통계가 나왔다 그겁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뉴욕 타임즈를 스타벅스에서 판매하는 것이 던킨 도너스에서 하는 것보다 효과적이다. 이게 100% 절대적인 진실인가요? 그렇지는 않죠. 어떤 동네에 가면 미국에 던킨 도너스에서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 중에서 학력도 높고 뉴욕 타임즈를 읽는 사람이 많이 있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결론은 절대적인 진리일 수는 없지만 참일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그럼 두 번째, 코로나 바이러스는 12세 미만의 소아가 감염이 됐을 때는 대부분의 경우 치명적이지 않다. 예, 지금 밖에 폭풍이 치고 있네요. 소리 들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계속 하겠습니다. P2. 현재 개발된 mRNA 백신들은 면역력이 약한, oh my, 면역력이 약한 12세 미만 소아일 경우에는 위험할 수 있다. 그런 고로 결론이 12세 미만 소아들은 mRNA 백신을 접종할 필요가 없다. 이게 보통 이제 public health라든지 epidemiology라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하는 argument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말들이 많죠. 12세 미만 소아들도 접종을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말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12세 미만 소아들에게 접종할 필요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요 위와 같은 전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 첫 번째 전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치명적이지 않다.
이게 맞으면 물론 100% 진실 이런 건 없죠. 근데 뭐 90%가 넘게 아니면 95%가 넘게 나온다. 그러면은 굉장히 중요한 전제가 되겠죠. 그리고 현재 개발된 mRNA 백신이 12세 미만 경우에 또 위험하다. 이것까지 맞으면 그럼 진짜 이게 결론이 맞는 확률이 많은 거죠. 하지만 접종을 해야 된다. 지금 2021년 8월 현재 미국 CDC에서는 파이저 같은 경우는 12세 소아들에게 접종을 해야 된다. 이렇게 recommendation이 나왔어요. 이 두 번째 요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 논증에 대한 찬반이 지금 갈리고 있는데요. 과학자들 사이에서도. 그럼 일반 대중들은 아니 무슨 과학이 이러냐, 도대체 어떤 게 옳냐 이렇게 하죠. 근데 철학적인 시각으로 보면 과학은 원래 이런 거예요. 과학에서는 절대적인 진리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을 뿐더러 지금 이렇게 막 출시된 백신들 이런 것에 대해서는 과학자들 사이에서 동의가 안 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아셨죠? 그럼 현재 사회에서 왜 이러한 의견 차이들이 있는지 과학이 어떤 것이라는 것을 알면 좀 자세히 이해하실 수가 있겠죠. 마지막 예를 보겠습니다. P1. 부모의 관심을 적게 받고 자란 아이들은 성격에 장애가 생긴다. P2. 부모들은 자신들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대부분의 경우 첫째와 막내 아이에게 더 많은 관심을 주게 된다. 그런 고로 middle child는 성격 장애가 생길 수 있다. 이게 이제 여기서는 middle child syndrome이라는 건데요. 여기 한국에서도 많이 알려진 것 같습니다. 교과서에 나온 얘기죠. Middle child syndrome을 한국어에서 찾아보니까요. 둘째 아이 신드롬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middle child는 둘째 아이가 아닙니다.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건 중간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두 명밖에 없다. 그래서 막내면서 둘째다. 그럼 이게 해당이 안 됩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중간 아이 이렇게 안 쓰나 보더라고요. 둘째인데 중간에 낀 아이, 그 아이가 middle child입니다. 하여튼 근데 이 논증이 잘된 논증인가? 이것도 가설을 세워서 관찰을 해본 결과 이런 결론이 나왔다는 거죠. 근데 세상에 있는 모든 middle child가 전부 다 성격 장애가 있나? 그렇지 않죠. 근데 대부분 그럴 수 있다 이겁니다. 여기서는 사회과학적 논증이니까. 예, 그러면 결론적으로 지금 가설과 실험에 의한 논증과 가설과 관찰에 의한 논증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가설과 실험에 의한 것은 자연과학, 가설과 관찰에 의한 것은 사회과학이죠. 근데 우리가 과학이라는 것이 이렇다는 걸 알면 오히려 과학이 다 가짜다, 과학은 다 엉터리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과학을 오히려 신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요. 과학을 불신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그 이유가 뭐냐면요. 과학은 절대적인 진리를 우리에게 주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실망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과학은 믿을 게 못 된다. 근데 그거는 처음부터 잘못된 전제로 출발한 생각입니다. 과학은 절대 진리를 주는 게 과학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대를 처음에 했다는 거가 과학에 대한 큰 오해입니다. 귀납적 논증이라는 것은 과학적 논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이 항상 참일 수가 없습니다. 그냥 확률상 높다 이 얘기고, 그리고 과학적 논증 중에서 좀 잘된 논증도 있고 그렇지 못한 논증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논증이 그렇듯이 과학적 논증, 즉 귀납적 논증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과학자들 사이에서 모든 학문에서 존재하듯이 학파라는 게 존재하죠. 그 이유는 과학자들 사이에서 동의가 안 된다는 겁니다. 100% 과학적으로 동의가 되고 있는, 모든 과학자들이 100% 동의가 되고 있는 이론이란 과학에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과학자들에게 100% 동의도 없고, 그리고 변할 수 있고, 그리고 새로운 이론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근본적으로 귀납 논증이기 때문에 발전의 여지가 틀릴 수 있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만큼만 신뢰하는 것, 그게 과학에 대한 올바른 태도입니다. 아셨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인문학에 관해 답을 원하시는 질문이 있다면 댓글 말고 이메일 lifeacademylearning@gmail.com으로 보내주시면 영상을 통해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